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2월 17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새벽 5시까지, 우리나라 시간 5시까지는 어설픈 하락을 보이다가 마지막 1시간을 남겨놓고 쭉 밀어버리면서 끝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우와 나스닥이 전부 1%대 하락의 모습을 보였는데요. 시장에서 주요하게 봤던 것은 생산자 물가지수에 대한 부분이 아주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나는데요. 0.7% 상승해서 6% 정도의 모습을 보였죠. 시장에서는 0.4% 정도 상승해 5.4% 정도를 보고 있었는데 시장 예상치를 넘어섰어요. 요 근래 시장 특징 중에 하나는 지표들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관련 지표들이 전부 다 높아지고 있는데 시장에는 반영을 안 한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오늘은 반영을 한 거죠. 며칠 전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CPI가 화요일 날인가요? 발표가 났었는데 그 당시 가장 중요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시장 예상치가 6.2 정도를 생각했는데 6.4가 나왔다는 거. 저는 원래 6이 깨져야지만이 시장에 반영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6을 깨긴커녕 거의 전월 6.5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모습을 보였고요. 소매 판매도 역시 상당히 중요한데 소비에 대한 어떤 부분을 보는 거잖아요. 이 소매 판매가 시장에서 1.9였는데 3이 됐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지표 중에 가장 중요했던 거, 소비자 물가, 소매 판매가 다 시장 예상치 높게 나왔는데 시장이 흔들리지 않았지만 도매 물가, 세 번째 나왔던 생산 물가수마저도 오르니까 시장이 그대로 반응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그것이 시장을 흔들어버리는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인플레이션이 둔화가 멈춰버리고 다시 상승으로 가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다라는 어떤 우려가 시장에 나오고 있고요. 어제 연준들의 매파적 발언이 있었는데 어저께 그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가 0.5%포인트의 금리 인상에 대해서 강력한 근거를 봤다, 이런 식의 발언을 했었고요. 제임스 불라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도 지난 회의 때 0.5%의 금리 인상을 요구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두 사람이 투표권이 없어요. 아시겠지만 연준위원들은 투표권이 돌아가면서 해마다 돌아가면서 바꿔지거든요. 근데 이 로레타 메스터하고 제임스 불라드는 올해는 없어요. 작년에 있었는데. 그래서 투표권 없는 사람들의 발언이지만 시장에 중요한 이슈로 부각이 됐고 그것이 미국장 다우와 나스닥을 흘러내리게 한 상황이었고요. 다음에 주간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어저께 1,000명 정도 감소한 19만 4천 명이 발표가 됐는데요. 시장 예상치가 20만 명이었죠. 이건 또 뭐냐면 고용은 또 상당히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되면 고용 탄탄하고 인플레이션 높고 연준은 금리를 높일 수밖에 없는 상황. 이렇게 치닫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자꾸 누군가가 지표 상관없이 주가를 받치거나 끌어올리거나 하는 그런 역할을 한 모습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사실 주가가 내려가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어떤 지표의 흐름이나 고용의 흐름이 있다는 것만큼은 맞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쓰고 있는데요. 지금 미국이 사실은 만기예요. 만기입니다. 그래서 그 옵션 만기 원래 그 셋째 주 금요일 시초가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목요일 끝났으니까 이제 오늘 밤 돌아오는 밤 시초가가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옵션 만기 목요일 날 종가가 거의 비슷하게 시가로 금요일 시가로 잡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마 옵션과 연계된 시장의 흐름이 아니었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봐야 되겠죠. 어제 우리나라가 위클리 만기를 맞이해서 기관들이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과 거의 같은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나스닥 1.7%, 다우가 1.2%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기술적으로 좀 보면 지금 제가 어저께 방송에서 보면 계속 횡보를 하고 있다. 일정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다우가 60일선을 이탈하려고 했던 부분이 한 번, 두 번, 여기서 또 여기서도 이탈하려다 올라왔고요. 또 이탈하려고 올라왔고 계속 버티다가 지금 오늘 처음으로 60일 종가상을 또 이탈한 상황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진짜로 그 방향을 주는지는 좀 봐야 되겠지만 일단 60일선을 또 이탈 시도를 해보고 있는 다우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뭐 이런 해석을 해볼 수 있고요. 나스닥을 좀 보면 나스닥은 어저께 양봉을 비석으로 만들었는데요. 이게 이 비석, 음봉 비석은 상당히 의미가 크거든요. 음봉 비석은 보통 기술적 분석입니다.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추세 반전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봉으로 비석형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식의 모습이 앞으로 나오는지 봐야 되는데 여기처럼 이렇게 아래꼬리가 생긴 건 상관이 없고요. 이렇게 좀 딱 몸통으로 끝나고 양봉을 메워주면서 떨어졌기 때문에 비석형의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이 비석형이라면 추세 반전 시그널로 해석하는 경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미국 시장의 흐름 좀 봐야겠죠. 미국 시장에 이렇게 올라온 게 혹시 만기 때문에 올라온 거라면 좀 당황스러운데 만기 때 되면서 오히려 밀어버렸다 그런 것은 이제 콜로서 먹었던 거 다 익절하고 뭐 방향을 바꾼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어쨌든 그 부분을 좀 확인하는 상황이 돼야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역외환율이요. 어저께 장중 1295원을 줬어요. 역외환율이. 이 원달러가 지금 어저께 우리나라는 1280, 어저께도 우리나라 환율이 올랐어요. 이제 원달러 뭐하러 봐요? 주가하고 상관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원달러 결국 반영한다고 보거든요. 1284원 80전에 끝났어요. 어저께도 2원 60전이 올랐는데 주가는 폭등을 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이해하기 힘들죠. 원달러가 지금 우상향으로 막 틀고 올라가고 5일선이 20일선 골드 크로스 나고 60일선 골드 크로스 나가서 정배열로 들어가고 있는데 주가마저도 폭등하니까 사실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어저께 우리나라 위클리 만기였습니다. 이번 위클리 만기 전날과 어제 위클리 만기는요, 완전 기관화 장세였습니다. 기관이 위클리 만기 전날은 현물을 7천억을 매도쳐서 밀어냈고요. 어제는 또 현물을 8천억을 매수해서 올렸어요. 그게 기관이었습니다. 외국인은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외국인은요. 갑자기 왜 원달러에 그 얘기를 하냐면요. 그러니까 지금 환율과 시장은 달랐었던 이유가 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고요. 이제는 환율과 뭔가 병행하는 상황이 시장에 나와야 되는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지금 상황으로는 1300원이 뭐 조만간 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여기 아니고 1295원까지 갔었고요. 지금 1284원에 끝났으니까 일단 오늘 1290원 도전이 있을 확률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1290원이 도전이 된다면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되겠죠. 근데 실제로 이 환율 차트를 보면 제가 여기서 하반경기수석 확보하고 추세 복귀 이 얘기를 여러 번 했었어요. 여러 번 했었는데 결국 복귀를 해서 저점 1216원에서 거의 한 70원 현재 오른 상태고 오늘까지 오늘 한 80원 정도 오르는데요. 기술적으로는 지금 갭하락이요. 갭하락이 요거 하나 메웠어요. 요거요. 요거 하나 메웠고 지금 중간에 내려오는 갭하락들이 또 몇 개가 있는데 여기도 있죠. 여기 요것도 하나, 여기도 세 개가 또 있어요. 그래서 갭하락이 아직 네 개가 남아있는 상태예요. 여기 요거 갭하락, 그쵸? 그 다음에 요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네 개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이 네 개를 어떻게 메울지 한번 봐야겠죠. 보통 경우는 이렇게 많이 갭은요, 꼭 다 메워요. 거의 다 메워요. 무슨 이슈에서 모르겠지만 요번 주부터 갑자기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정체한 걸 보면 왠지 모르게 그 가능성이 자꾸 열리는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 한번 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 공매도 이달 20% 늘어, 21% 늘어요. 지금 공매도가요, 주가가 반등하는 우후 코스피 차트를 좀 보면 코스피 차트가 저점 대비로 올라오니까 공매도가 막 늘어서요. 이달에만 21%가 늘어서 하루 평균 3,200억 정도, 1,180억 정도를 공매도를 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저께 장대음봉 나왔다 어저께 양봉을 세워서 음봉을 메워주면서 방향을 트는 그런 느낌이 있지만 실제로 시장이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죠. 지켜봐야 됩니다. 미국장도 역시 앞으로 횡보하면서 눌렀다 올렸다 반복하고 있는데요. 어저께 마지막 분봉에서는 하방으로 바꿔놓고 끝난 모습이 있었는데 오늘 국내장 어떻게 받아들일지, 특히 어저께 환율 오르고 오늘 밤도 오늘 새벽에도 오른 역외 환율에도 올라감을 국내장이 어떻게 반영하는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